필라프가 뭐야?
볶음밥. 음, 저 이거 돈가스 정식이요.
이 돈유걸?
네.
음, 돈유걸 정식. 나는 해물 필라프 먹어야 돼. 먹방 최초인가?
제초죠.
식사합시다.
와우. 맵찔이세요?
좀 심각한 맵찔이. 아버지는 매운 걸 못 드시고 어머니는 뜨거운 걸 못 드시는데 저는 맵고 뜨거운 걸 못 먹어.
가족이 다 그러세요?
내 동생은 다 잘 먹어.
음.
한쪽으로 좀 몰렸어.
그럼 불닭볶음면 못 드세요?
제가 인생에 철칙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음식 이름 앞에 불자 들어가는 거 안 먹는 거야. 쳐다도 안 봐요.
근데 만약에 찍어야 된다고 하면, 콘텐츠를 한다고 하면 하실 거예요?
광고면?
아니요, 광고 아니고.
아, 광고 아니면 안 해. 광고면 합니다. 또 먹기는 맛있게 먹어요. 다음날 고생해서 그렇지.
그래도 막 김치찌개는 드시잖아요.
아, 그런 건 먹지. 안성탕면이 내 맵기의 맥스야.
음, 빨라요. 신라면 못 드세요?
먹는데 매워.
와.
마라탕도 못 드세요?
먹어요. 아니, 못 먹는 게 아니라 먹고 고생하는 내가 싫은 거야.
싫어하는. 음,
속이 너무 쓰려.
음, 저도 그래요. 어지럽잖아요. 먹을 때.
그 매운 거 막 맵고 뜨거운 거 막 이렇게 막 먹으면서 막 스트레스 해소된다고 하잖아.
아, 이해 못해요.
음, 나는 승질나.
당구는 잘 치세요?
당분?
당구.
당구? 사구 사구 팔십, 백 치나?
그럼 잘하는 거예요?
아, 겁나 잘하는 거지.
사구 잘하시면 포켓볼은 뭐 껌이겠죠?
포켓볼 옛날에 브라질 유학 갔을 때 많이 했어.
대결을 해봐야겠네요. 저 포켓볼 잘해요.
아, 그래?
네, 브라질에 축구하러 가가지고 다 포켓볼로 했다고요?
브라질 애들 그 휴식 공간에 포켓볼 다이랑 탁구 다이를 꼭 놔.
오, 그럼 탁구도 하시겠네요?
탁구 좀 잘해. 탁구는 좀 잘해 진짜. 그냥 볶음밥이라서 시켰더니 매운 볶음밥일 줄 몰랐네.
볶음밥을 무슨 짬뽕 먹듯이 드세요?
아, 짬뽕 먹으면 수건 챙겨가.
약간 헬스 용품 리뷰할 때 수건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오락실 가는 거는 엄청 오랜만이네요.
나 뭐가 뭐가 있는지도 잘 몰라.
그래도 농구 기계는 해보셨어요?
태어나서 한두 번 해봤나?
아, 그래도 사격 같은 건 저를 이기시겠죠.
특급 사수 알아?
응, 그거 점수 많이 나온 거잖아요.
군대에서.
오.
특급, 특급 사수로 휴가 나왔지.
근데 운전병이셨잖아요.
운전하면서 쏘지. 오늘의 먹방 끝. 휴지를 너무 많이 써. 죄송하네. 아, 매웠어 너무.
뭔가 착해지셨어요.
<laughs> 매운 거에 혼났어.
먼저 한번 하시죠.
어? 경품 도, 경품 도전용으로.
오, 이야. 다 맞추신 거죠?
아니요, 아, 경품, 아. 백 점만 더 맞췄으면 경품인데. 오락실 좀 다녔네.
양 피디. 가보세요.
손이 썩었나봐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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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그래도
드래곤 펀치였다. 어.
네, 되셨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음, 내가 산 메로나. 아이스크림 먹어.
내 돈 내산.